스키형 시참 안 해? 저건 또 무슨 분위기 파악 못하는 새끼야. 아니 나 티어 올려야 된다니까? 플레 삼이야 나. 나 이거 빨리 다이아 찍고 빠르게 가봐야 돼. 형 가볼 데가 있어 내가. 지금 약속을 그, 그 사람이랑 다이아 사에서 그 여성분이랑 만나기로 했는데 그 여성분이 거기서 지금 기다리다가 할머니가 됐대. 분명히 나랑 동갑이었는데 그 사람 거기서 기다리다가 할머니가 됐대. 내가 빠르게 가야 될 거 아니야, 그 사람 죽기 전에. 아 빨리 가봐야 돼. 나 바빠. 바캉스키란 이름을 짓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요? 아, 저 그 할머님이 지어주셨어요. 와, 니달리 술 먹은 거 티내려고 막 길에서 막 일부러 막 비틀비틀거리면서 걷고. 와, 이거는 진짜 개빡셌다. 와, 와, 이거 봐봐. 이 새끼 진짜 진짜 미치겠다. 니달리. 지가 죽으니까 또 개쪽팔려가지고 소주 일곱 병 처먹었대. 아, 뭐야, 볼베 탈주했어? 야, 이게 결국에는 상대 탈주시키는 게임이라니까, 이 게임이 그냥. 계속 탑만 뛰니까 결국에 탈주해버리네. 이번엔 내 캐리다. 이 게임의 과정을 보자면 이게 진짜 포켓몬 마스터가 되기까지 진짜 오래 걸렸다. 아, 게임 진짜 졸라 처참하다 진짜. 와. 그치, 이거는 플래시 써야지. 딱 빠질 때쯤? 지금이니. 존나 못한다 쓰레기 같은 년. 나가 죽어 그냥 카사디나. 씨, 이게 맞지? 기다려 기다려. 이것도 할 거면 해도 돼. 갈래? 게임 스무디킹 하잖아. 그냥 자르반 바로 나왔죠. 듀오 하고 싶다. 그냥 듀오 하고 싶대잖아 나랑. 하지만 자르반아 어쩔 수 없는 걸. 너랑 나랑은 이어질 수 없어. 난 남자랑은 듀오 안 하거든. 아, 닉네임도 미드 오픈이네. 아, 싸가지 없는. 그냥 화가 치밀어 오른다. 여러분들 냄비가 왜 끓는 줄 아세요? 너네들 뭐 과학 시간에 물이 백 도가 돼가지고 냄비가 이렇게 막 끓는다, 물이 끓는다 막 이렇게 배웠잖아요. 그거 다 개구라예요 여러분들. 가만히 있는데 뜨거운 물로 쳐 지져대니까 화가 존나 나는 거야 냄비도. 그래서 끓는 거야. 나 지금 존나 끓잖아. 이 새끼 뭐 하는 거야 이게. 그러니까 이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? 그러니까 그냥 내가 궁금한 거는 이게 손가락을 이렇게 막 움직이고 마우스를 막 누르고 키보드를 누르고 막 이렇게 하면 뇌가 이렇게 활, 활동을 할 거 아니야. 이 새끼들은 왜 이렇게 뇌가 이렇게 폭파된 플레이를 하는 거야? 그 뇌폭 플레이 좆대네 이 개새끼. 거의 킹스맨 빙의 해가지고 여러분 킹스맨 그 마지막 장면 뭔지 아시죠? 그 뇌. 얘는 또 지겹지도 않냐 이거. 좀 꺼져. 아이, 빨. 아, 좆바 같다 씨. 야, 많이 버텼는데 그래. 둘 다 잡았다 이거. 둘 다 잡으면 개이득이다. 많이 버티긴 버텼는데 카사딘은 어차피 못 잡을 것 같지?
빨강, 아, 나이스. 게이드. 야, 바로 가자. 걸어 걸어. 어, 이 새끼 뭐야? 이거 코카콜라도 제정신 못 차리잖아. 이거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 기다려 기다려. 진짜 최선의 플레이긴 한데. 아, 저기야. 나이스. 어, 씨. 어, 뭐 얼마나 더 해야 되는 거야? 어, 좋은데? 얘 뭐야? 어, 아니. 나이스. 아칼리. 아칼리가 개지렸다. 아, 근데 솔직히 이게 근데 덩치 차이가 나랑 체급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데 갈리오가 이즈리얼한테 몇 대 맞더니 뒤지냐? 그러니까 이게 저 방금 같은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 라이카게랑 사쿠라랑 맞짱 깠는데 라이카게가 진급이라고 해야 되나? 아, 기다려 기다려. 그냥 죽어보는 거야. 가보자. 죽어보자. 아, 스무디킹하다. 스무디킹해 그냥. 이즈 비응신 새끼. 넌 못 이겨 그 실력으로. 아예 전체 세팅 됐었어야 되는데 이거.
소환사 한 명.
이지야, 그러면 어떻게 이기냐? 아니, 너 이기는 게임 어떻게 이기는 거냐? 갖다 대줘도 너가 똑같이 갖다 대주는데? 존나 공교롭다. 다신 보지 말자. 쓰레기 같은 년아. 스키형 시참 안 해? 저건 또 무슨 분위기 파악 못하는 새끼야. 아니, 나 티어 올려야 된다니까? 플레 삼이야 나. 나 이거 빨리 다이아 찍고 빠르게 가봐야 돼. 형 가볼 데가 있어. 내가 지금 약속을 그, 그 사람이랑 다이아 사에서 그 여성분이랑 만나기로 했는데 그 여성분이 거기서 지금 기다리다가 할머니가 됐대. 분명히 나랑 동갑이었는데 그 사람 거기서 기다리다가 할머니가 됐대. 내가 빨리 가야 될 거 아니야, 그 사람 죽기 전에. 아, 빨리 가봐야 돼. 나 바빠.